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 5장입니다. 5장 가운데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또 읽고 기도의 내용을 찾고 묵상할 말씀은 5장 13절부터 15절입니다. 여호수아서 5장 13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한 나라를, 한 민족을 지키시고 또 보호하시는 자가 누구인가 하는 사실을 예나 지금이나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고대의 어느 나라든 중세의 어느 나라든 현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든 모든 나라의 주관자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 참 뭐라 그럴까요? 너무나도 적막한, 고요한, 마치 태풍 전야와 같은 격전을 앞둔 그 두려울 만큼 고요한 시간, 여호수아가 경험한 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출애굽 당시부터 모세를 따라서 그 백성이 걸어왔던 길을 잘 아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coughs> 출애굽의 그 스펙타클한 상황들을 경험했고 광야에 참 힘들고 어려운, 어쩌면 지루한 그 과정들, 우리가 볼 때 40년이 그렇게 긴 세월이 아닐지 모르지만 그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40년이라는 시간은 참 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 긴 시간 지루함을 견뎌내고 이제 마지막 결전을 앞둔, 가나안 점령을 앞둔, 사실 이 시점 이전에도 모세를 통하여서 요단강 동쪽 편에 있는 가나안 족속과 전쟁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모세가 앞장을 섰었죠. 그리고 한 곳, 두 곳 점령에 들어갈 때마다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본격적인 본진이 들어가야 하는 요단강 서쪽 편입니다. 근데 때마침 모세마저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여호수아의 입장에선 얼마나 긴장되었을까라는 거죠. 오히려 모세가 있을 때 요단강 동편을 점령해 갈 때는 가나안 민족들이요, 이스라엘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또 어쩌면 얕보고 있었습니다. 저 뭐 별거 다 없을 거야. 그런데 일격을 당했죠. 그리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서편으로 들어갈 때는 이미 당시 적인 가나안 민족들도 이스라엘이 어떤 자들인가를 대충 소문을 듣고 압니다. 그리고 만반의 준비도 취했을 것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적군은 더 강해졌고 자신은 한없이 약해 보이고, 이런 참 적막한 밤, 바로 그날 밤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본문 14절에 보니까, 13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여리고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집니다. 한 사람이 분명히 무장인 건 맞습니다. 칼을 빼어 손에 들었다고 그랬으니까요. 장군입니다. 그 장군인데 문제는 그 사람이 여호수아가 있는 자기 측을 보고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 군대 쪽을 향하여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지요. 등을 보이고 있다면, 아, 우리와 같이 저 여리고성을 향해서, 가나안을 향해서 갈 모양이다, 뭐 그럴 수 있는데 아니라 자신들을 보고 서 있는 겁니다. 깜짝 놀라죠. 당신이 도대체 누굽니까? 왜 여기 있습니까?
그에게 묻습니다. 너는 우리를 위하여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누구 편이냐? 우선 피하 식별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죠. 여기에 지금 선 군대 장관, 뒤에 보니까 군대 장관이라고 그러죠. 14절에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군대 대장입니다. 이 군대 대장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할 것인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해석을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보낸 천사다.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돕기 위해서 보낸 천사다. 또 하나는 아니다. 구약에 나타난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셔서 우리의 대장이심을 말씀하신다. 어느 쪽이든 큰 차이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 앞에 나타난 군대 대장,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 우선 그가 하는 말을 좀 귀를 기울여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이미 이제 여호수아와 그 군대 장관의 피하 식별은 끝났습니다. 아, 적은 아니구나. 우리 편이구나. 왜냐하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라고 하시니까 피하 식별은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섰느냐라는 거죠. <coughs> 처음 말씀드린 대로 아니 이스라엘과 같은 방향을 가지고 등을 보이면서 여리고성을 향해서 섰더라면 아주 편안하게 이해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처음엔 이스라엘 군대를 보고 서 계시느냐? 여러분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은요. 초등학교 때, 요즘은 잘 하질 않는데 초등학교 때 학교에서 조례를 하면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 앞에 훈사를 합니다. 누구를 보고 섭니까? 학생들을 보고 서죠. 학생들에게 등을 보이고 앞을 향해서 단상에 있는 태극기 보고 서 있지 않습니다. 학생들 보고 섭니다. 이유는요, 그 학생들에게 뭔가 하고자 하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교실에서 담임 선생님 역시 학생들을 보고 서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기 위해서지요. 군대 장관이, 군대 대장이 군사들을 향해서 섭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서 있겠습니까? 이 군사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는 겁니다. 네. 뭔가 지금 전장에 나가기 전에 이 병사들에게, 백성들에게 꼭 당부해야 할 말이 있어요. 이 말을 한 다음에 이제 등을 돌리고 같이 나갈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얘기란 얘기죠. 같이 등을 보여주고 얘기를 한다면 조금 흘려드려도 될 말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전장에서는 그러기는 않겠지만, 그러나 여러 사람 앞에서 마주보고 섰다는 것은 분명히 할 얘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이 뭘까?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보면 뒤에 나오는 말씀 한마디밖에는 그렇게 많은 말은 없습니다. 신을 벗으라 라는 말씀 하시는데 그 이전에 그럼 무슨 얘기를 하셨을까? 아니, 말씀하지 아니하셔도 얼굴 표정에서 그 분위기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말이 있었을 터인데 그게 뭘까? 그건 아마도 지금까지 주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해오셨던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여호수아에게도 말씀하셨고 이 백성에게도 말씀하셨던 동일한 내용이 분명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큰 두려움과 염려에 쌓여 있는 적막한 시간입니다. 모세가 없고 가나안의 본진을 뚫고 들어가야 되는 요단강을 넘어서 여리고성을 뚫고 들어가야 되는 그 여리고성은 난공불락의 엄청난 성인데 이 일을 감당해야 하는 시점에서 그들에게 있는 가장 큰 감정은 두려움일 거죠. 야, 이거 어떡하냐? 감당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이 한두 번이냐? 처음 아니잖아. 지금까지 해왔잖아. 두려워하지 마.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의 대장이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다. 지금 이 시점이 너희에게 필요한 것 같아서. 나중에 온 게 아니고 지금 너희들이 두려워 떨고 있는 이때에 여호와의 군대 대장인 내가 왔다. 지금 왔다. 나는 너희를 이끌기 위해서 왔다라는 얘기죠. 군대 대장이야. 나만 따르기만 하면 돼. 너희들을 이끌기 위해서 내가 왔으니까 너희는 이제 나만 따르면 할 수 있어. 우리 앞에 가나안 있어. 여리고 있어. 너희는 할 수 없을지라도 난 할 수 있어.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야. 그러니 구경만 하지 말고 자, 이제 나를 따라와야 돼. 나와 함께 같이 가야 돼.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구경꾼으로 세우신 게 아니고 우리를 무대의 주인공으로 세우신 거야. 이제 우리 앞에 있는 이 문제들 우리가 해결해야 돼. 어떻게? 나와 함께. 내가 너희 대장이니까. 내가 너희 대장이니까 너희는 나를 따르기만 하면 돼. 이 말씀을 지금 얼굴로 분위기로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너에게 지금 왔다 라는 이 말 속에 이 모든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랬기에 이어서 나오는 말씀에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그에게 말합니다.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예, 여호와의 군대 대장님, 우리에게 오셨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내가 뭐 해야 됩니까? 아주 적극적인 고백이죠. 근데 거기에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clears throat> 주는 말씀은 어쩌면 의외입니다. 15절을 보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또 그대로 행하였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조금 생각해 보면은요, 조금 엉뚱합니다. 사실 이 사건 앞에 우리가 5장의 내용 또 그 앞에 있는 내용 이렇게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라고 하신 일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넜죠. 아니, 어떻게 할례를 행합니까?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지금 이 전투하기 직전에 할례를 행한다라는 것은 적어도 일주일 이상은 꼼짝 못 하거든요. 뭐 여자들이 싸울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남자들이 할례를 받는데, 남자 장정들이 할례를 받으면 적어도 일주일 내지는 열흘 혹은 2주 뭐 전쟁할 몸이 안 돼요. 그런데 그것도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일인데 신발까지 벗으랍니다. 아니, 벗고 있던 신발도 꼭 짜매고 신어야 하잖아요. 전쟁하려면. 우리가 산에 가려면 등산화를 꼭 묶고 신습니다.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는 신고 있던 신발도 끈을 다시 한번 뻘끈 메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전쟁을 해야 하는데 신발 벗으라고. 아니, 지금 잠을 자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신을 벗어요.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연상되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출애굽을 시작할 때쯤, 아니 출애굽이라는 역사가 시작되기도 이전에 광야에서 호렙산에서 모세와 하나님이 1대1로 만났을 때에 그때 불타지 않는 가시덤불 속에서 여호와를 만나는 모세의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모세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네 선 곳에서 신을 벗으라. 그때 모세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알기도 싫어할 만큼 반항적일 때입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이 보내셨다 그러면 사람들이 하나님 누구냐 그렇게 물을 겁니다. 이런 대꾸를 할 당시였는데 주님이 모세에게 네 선 곳을 신을 벗어라. 왜 신을 벗으라 그럴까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왜 신을 벗으라 그럴까요? 신을 벗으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그의 종의 관계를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노예는 주인 앞에 신을 신을 수가 없습니다. 신발을 신고 있다가도 주인 앞에 가면 신발을 벗고 그 방에 들어갑니다. 지금도 동남아, 서남아 지역의 사람들은 그렇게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시골에 가면 귀한 손님이 오면 자기 집에 무조건 신발 신고 들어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또 들어올 때 신발을 벗고 들어와요. 아니, 우린 당혹스러워서 왜 그러냐 그러면은 아, 괜찮다고. 그게 어른을 대접하는 마음이에요. 나보다 윗사람은 신을 신고 있고 그의 아랫사람인 나는 신을 벗는 것이 마땅하다. 이게 이제 문화적으로 젖어 있는 거지요. 그런 지금 여기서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신을 벗으라 하는 것은 나는 대장이고 너는 나의 말을 순종해야 하는, 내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하예야, 하인이야, 노예야, 종이야. 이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는 거죠. 이건 단순히 위엄을 갖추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넌 이제 내 말만 들으면 돼, 그 말이에요. 노예는 책임이 없습니다. 책임은 주인에게 있습니다. 대장에게 책임이 있지 노예에게는 책임이 없습니다. 노예가 해야 할 일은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여호수아에게 너 신을 벗어. 여긴 거룩한 곳이야. 하나님이 통제하시는 곳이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야. 거룩한 곳이라는 말씀이 바로 그 말입니다. 이젠 하나님이 하실 거야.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지금부터 우리가 나가는 전쟁, 전장의 모든 장소, 모든 전쟁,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럼 너는 뭐 하면 돼? 순종하기만 해야 돼. 책임은 너한테 없어. 나한테 있는 거야. 내가 그것을 위해서 지금 온 거야. 이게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야 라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말씀인지요. 자, 오늘 우리 앞에 여러 가지 난공불락과 같은 일들이 놓여 있다 할지라도 국가적으로, 개인적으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일이 마치 가나안을 점령해 들어가는 것과 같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하는 것 같은, 누가 봐도 상대도 되지 않는 그 일에 우리가 나가야 하지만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대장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 전쟁은 내가 하는 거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내가 하는 전쟁이야. 너희는 순종하고 따라오기만 하면 돼. 이 말씀은 지금 주님이 하고 계신다는 사실. 우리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적막한 그 밤에 여호수아가 만났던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우리가 기도 가운데서 만나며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이 하루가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는 여호와여, 우리의 대장이 되시는 여호와여, 주님께서 우리 앞에 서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습니다. 또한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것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이 일들, 이 시간들, 그 속에 우리가 감당할 것은 오직 순종하는 이것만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따르겠나이다. 주께서 명하시는 대로 순종하겠나이다. 절대적인 하나님 의지하며 신본주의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받은 소명을 감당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세가 여호와를 만났을 때 신을 벗었던 것처럼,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났을 때 신을 벗었던 것처럼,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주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신을 벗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순종하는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를 찬양하며 감사하옵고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